예, 오늘은 3월 28일인데 주로 집에서 하고 있는 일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저녁 때 이렇게 동영상을 올립니다. 여기는 홍산 마늘이 잘 크고 있습니다. 옆에는 일반 한정 마늘인데 조금 죽은 것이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경사면에 이제 수선화가 지금 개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수선화가 아마 예쁘게 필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 경운기, 저는 집에 개인적으로 경운기가 전에 3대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짐을 이제 옮기는 그런 추레라와 같이 부착을 해 놨습니다. 경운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월 28일인데 여기 보다시피 진달래가 아주 만개했습니다. 진달래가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이쪽도 진달래가 있는데 진달래가 예쁘게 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하우스가 두 동인데 이쪽은 이제 다음 주에 로타리를 쳐서 이 단호박을 심을 하우스고, 이쪽 하우스는 저 안에 이제 고구마가 지금 싹을 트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다시피 경운기가 로타리를 달아놓은 그런 경운기입니다. 예. 이쪽으로 한번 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옛날에 소를 키우던 한우, 이제 이 한우 우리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보다시피 수선화는 지금 양지는 거의 많이 폈고, 이제 음지는 지금 개화하려고 이제 꽃봉오리를 이제 물고 있습니다. 곧 개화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위쪽은 아시다시피 이쪽은 이제 단호박을 심을 곳입니다. 단호박을 심을 곳을 미리미리 이제 경운기로 로타리를 치고, 너무 진해에 들어가려니까 경운기로 로타리를 치고 비늘을 씌워 놨습니다. 당진에 어제가 비가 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땅이 축축합니다. 땅이 좀 질어 가지고 이제 밭을 좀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어제 아침에 일부 로타리를 쳐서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놓고, 저 위에 아까 보여드린 것은 저번 주에 로타리를 친 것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미리미리 로타리를 쳐놨습니다. 이거는 관리기인데 두둑 형성을 하려고 했는데 올해는 두둑 형성을 못했습니다. 관리기입니다. 이쪽도 보다시피 뚝방에는 이제 수선화가 예쁘게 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긴 아버지께서 보다시피 쪽파입니다. 요즘 쪽파를 종구가 없어서 저건데 이중파를 종구를 확보해서 쪽파를 심었습니다. 금년엔 쪽파를 조금 많이 심었습니다. 예. 보다시피 좌쪽에는 이제 성문 쪽인데 아파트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 이쪽은 대한전선입니다. 전에 제가 요 산이었는데 산을 개간해 가지고 이제 밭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도 이쪽에 고구마하고 일반 작물들을 심을 계획입니다. 여기 보다시피 뚝방은 얘가 양지 바른 곳입니다. 양지 바른 곳이기 때문에 이제 수선화가 예쁘게 이제 폈습니다. 예. 이쪽에도 수선화를 좀 많이 심어 놨는데 수선화가 예쁘게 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수선화를 일부 꽃을 잘라서 저희 사무실에 꽃꽂이용으로 좀 꽂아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녁 때가 됐는데 꽃을 이제 채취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사무실에다 꽂아 놓으니까 화사하고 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선화를 일부 잘라 가지고 이제 사무실에 가지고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금년에도 수선화를 아까도 동영상 올려드렸는데 1000개 정도 심었습니다. 예. 이거는 두릅나물인데 이제 두릅이 이제 여기가 양지기 때문에 이제 두릅 순이 올라오려고 합니다. 너무 이제 다음 주면은 좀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짧게 농사 짓는 그런 광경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하여튼 올해도 이제 농사 시작인데 시작을 좀 즐거운 마음으로 농사 일을 할 계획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농사일이 참 즐겁습니다. 즐거워서 이렇게 동영상도 올리고, 그리고 보다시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쪽에 시간이 되는 대로 수선화를 많이 심어서 수선화 동네, 수선화 동산을 좀 만들 계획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